쓰고 먹고 바르고, 쓰고 먹고 또 발라주고, 그러면 완벽한 삼박자가 되는데, 이 제품
다음인데. 어허. <laughs> 그러니까요. 와!
와!
왜 이러세요? <laughs> 600억 달성 기념!
<laughs> 뭐가 600억인데, 뭐가
이 뭐야 이름이? 스캘프 뉴트리션 600억 달성했대요.
L400.
와!
네네. 네, 스캘프 뉴트리션 레이저 L400이 600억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600억 매출.
축하드려요.
대단하죠? 그래서 저희가 기념으로 L400을 다시 한번 또 널리 알려드리기 위해서 네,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게 지금 한 몇 개월이 된 이 시점에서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네. 이게 언제 나왔을까요, 근데?
9월달에 나왔는데, 9월달에 나왔는데, 그러니까요.
작년 9월에? 네네네. 지금 아직 1년이 안 된 시점이죠?
이 시점에서 사람들의 후기가 막 나오고 있어요.
지금 뭐 너무 머리가 나고 있으신 거예요, 머리카락이.
네. 머리는 기본이라는 제가 얘가 요즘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기본이고. 그렇죠, 그렇죠.
뭐 이렇게 콜라겐이 좀 좋아지고 이렇게 위에가 빳빳하게 탄력이 올라가니까 여기도 땡겨지고 저기도 땡겨지고 저기도 좋아지고 거기도 좋아지고 저기도
아. 그럼 뭐 다 좋다는 얘기죠, 그냥.
이렇게 내가 만병통치약이야?
<laughs>
내가 이랬어.
과장 광고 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사람이 플라시보 효과가 있잖아.
네네. 네네네.
이 아이를 씀으로 인해서요.
맞습니다. 네.
하루에 10분만 쓰면 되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좋게 만들어 아시죠?
저희 지금 쓰고 있잖아요. 네.
빨리 설명해봐요.
철모 아닙니다. 철모 아니고요.
그러니까요. 이게 400개의 그 광원으로,
네. 네네. 지금 시중에 탈모 치료 기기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아시죠?
그러니까요.
근데 짧게 말씀드리면 일단은 우리는 400개의 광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불빛 보이나?
보통 보이시죠?
이 불빛 보이나? 막 <laughs>
네네. 침착하시고요. <laughs> 보통 많이 들어가 있어도 시중에는 한 250개 정도 들어가 있거든요.
맞아요.
이게 아메이 레이저 이거 L400 같은 경우는 광원이 400개고요. 그리고 이게 아까도 류티 잠깐 말씀하셨지만 단순히 탈모 케어만 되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피부, 두피 탄력이 올라가면 피부 탄력도 올라간다.
맞아.
왜? 왜?
왜?
왜?
왜?
왜? 연결되어 있으니까. <laughs> 우리가 두피랑 피부가 따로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네,
이거는 하나만 쓰기만 해도 one body, 온체 몸을 전신을 다 돌려주더라고요.
그렇죠. 네네네. 이게 또 어떤 효과가 있느냐 하면 레이저가 진피층까지 들어가고 피하 조직까지 들어가니까 두피 순환이 잘 되잖아요.
그래서 진짜 좋아. 혈액순환에 짱 좋더라고요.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큰 고통은 아니지만 이게 약하게 약간 편두통 같은 거 있으셨던 분들 순환이 되게 되면 이게 두통 완화에 조금 도움이 되는 사례가 있었고요.
두통 완화에도 진짜 좋대요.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었을까요?
그러니까요.
뷰티?
스트레스 많이 받는 사람들이요.
네.
그거에도 되게 진정도 되고 좋고요.
네네.
그리고 우리가 관절 아프신 분들 많잖아요.
네네.
그 관절에도 우리 저희가 뭐 아플 때 나올 때 레이저 치료하러 막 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것처럼 이렇게 좀 씌우고 있으니까 관절에도 되게 좋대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어저께 무릎을 좀 씌워봤거든요.
네네네네.
야, 무릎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아, 도움 되던가요?
<laughs>
뭐, 이게 뭐라 그래야 되죠? 저주파 치료, 뭐, 원적외선 뭐 이런 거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잘 만들어진 얘가 굳이 뭐 모자로 써도 되는데, 나머지 시간은 뭐 할 거예요, 그죠?
네네. 그렇죠? 네네.
좀 쉬어주면 되지. 근데 몸에 효과가 너무 좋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주 기능이 또 탈모 케어, 탈모 치료에 도움이 되는 제품이고요.
그러니까요.
두피의 안티에이징에 도움이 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여기 한번 읽어주실까요? 어떤 효과들이 있는지.
우리가 두피 건조하고 탄력, 붉은기, 민감도 개선에 촉촉하고 탄력 있는 건강한 두피를 마련해주고요.
네. 그렇죠. 네네. 네네.
그리고 윤이 나고 튼튼한 모발. 아, 모발이 너무 얇아 하시는 분들 진짜 좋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수분도가 152, 민감도가 31% 좋아지고요.
네네.
모발의 윤기가 자글자글하고요. 그리고 두피 탄력도가요, 빵 올라가요.
네네.
8%. 그리고 모발의 강도가 너무 굵어져서 이 굵은 모발 어떡할 거야 할 정도가 나오고요.
그렇죠.
그리고 모발의 탄력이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네. <laughs> 제가 느낀 건 저는 뭐 탈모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요.
머리숱 많은데 이렇게 머리를 감고 이렇게 말려보잖아요.
응.
드라이기로 말려보면 바닥에 이렇게 떨어져 있는 머리카락들 원래 있잖아요.
잡히는 게 느껴져, 완전.
근데 예전보다 확연히 이게 줄어든 개수가 저는 그게 느껴졌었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UT의 이제 그 파트너분은 눈가 주름이 개선이 되셨더라고요.
여기 펴졌는데요.
네.
다시 오그라들 줄 알았더니요. 그대로 펴져 있더라고요.
네네네. 그 두피 탄력과 피부 탄력이 또 개선되었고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언니들 예뻐지는 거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네네. 네네.
같이 예뻐지자고, 쓰고 쓰고 같이 예뻐지자고.
그렇죠. 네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600만 달성에 대한 프로모션을 하고 있죠.
프로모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야, 선물을 막 퍼주더라고요.
네. 감사 프로모션이죠.
야, 감사.
네네. 우리가 물론 이 레이저 L400이 가장 큰 효과가 있지만 또 분들이 또 우리는 3박자가 있어요.
삼박자가 있어요? 응, 3, 6.
쓰고 먹고 바르고 <laughs> 쓰고 먹고 또 발라주고 그러면 완벽한 3박자가 되는데 이 제품들 두피 케어에 필요한 제품들이 또 많이 있잖아요.
어허. <laughs> 네네네. 그러니까요.
저희 제품들이 여기 잠깐 보시면 prescaler 있고요.
그렇죠. 자, 두피를 스케일링 해줄 거예요.
그리고 네네 트리트먼트가 있어요.
영양을 막 주고요.
그리고 인텐시브 세럼도 있어요.
머리가 안 빠진대요.
두피에 바르는 에센스죠. 안티에이징 에센스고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rebalancing serum이 있어요.
수분 촉촉.
네네. 그리고 또 민감한 두피에 케어해주는 calming SOS 젤.
뿌리고 다닐 수 있고. 진정을 막 해준대, 진정.
네네. 진정해주죠. 그리고 revitalizing 오일이 있습니다.
아, 이거는 힐링하고 있어, 막 힐링.
두피에 쓰는 오일. 네네네네.
<laughs>
요 제품들 중에서 아무거나 5만원, 5만원 이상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 요번에 새롭게 출시된 스파 샴푸 두피에도 스파가 <laughs> 필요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제품이 선물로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네네.
5만 원만 내 맘대로 두 개든 한 개든 구매를 하시면 5만 원 스파 샴푸가 선물이 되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솔직히 뭐 인텐시브 세럼 같은 경우에는 한 개만 사셔도 스파 샴푸를 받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요.
네.
이게 one 프로모션이고요. two 프로모션이 있어요.
네. 요 앞에 프로모션은 배달로만 됩니다.
오케이.
아셔야 되고요.
배달 진행이 되고요.
두 번째는 ABC에서 아무 제품이나 <laughs> 아메 제품을 5만원 이상 구매를 하시게 되면 또 어떤 제품을 주냐면 스파 샴푸랑 트리트먼트 미니를 줍니다.
아메 제품. 스파 샴푸랑 트리트먼트. 오케이, 미니.
미니 두 개 다 미니를.
이것도 선물이 가격이 좀 있죠.
네네, 이것만 합쳐도 뭐 한 2, 3만원 정도 될 것 같거든요.
그죠? 그러니까요. 예.
이 제품을 600억 달성 감사 프로모션입니다. 그래서 꼭, 네, two 또 가지고.
one도 가지고 two도 가지고 9시에 시작하고 10시에 시작하거든요.
<laughs> 네네네네.
그래서 이게 좀 시간대를 좀 벌려놨으니까 좀 할만은 한데, 하나는 배달, 하나는 픽업 주문으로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선물은 받아가야 되죠.
네네네, 맞습니다. 픽업 주문이고, 네. 꼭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물은 무조건 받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네.
이게 지금 쓰면서 두피 케어 하는데, 야, 두피가 너무 좋아해.
네. 저희 지금 두피 힐링을 하고 있잖아요.
두피가 너무 좋아해.
네.
이렇게 끝났다고 얘기해주면 저희가 다 썼거든요.
하루에 한 10분 정도만 머리를 감고 나서 투자하시면 건강한 모발과 두피를 가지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레이저가 틀려.
이렇게 집에 하나씩 들여놓으실까요?
틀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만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600억 달성 축하드려요.